네, 안녕하세요. 박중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구일 목요일 장마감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저녁 여덟 시 이십일 분 지나고 있고요. 나스닥은 현재 영 점 영칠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고, 우리 야간 선물은 영 점 이오 포인트 정도 오른 삼백이십삼 점 구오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위클리옵션 만기일이면서 어, 코스피가 이 퍼센트 급락했고요. 코스닥이 삼 퍼센트 마삼이 출연했네요. 어, 삼 퍼센트, 어, 하락하면서 기존에 지켜오던 자리를 깨는 갭하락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변동성 지수, 공포지수는, 어, 기존, 어, 시월 사일에 만들었던 저항 고가 자리를 넘으면서 십팔 점 이삼으로, 어, 급등 마감을 했습니다. 이제 추세가 열리기 시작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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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추세가 넘어서서 저항대를 뛰어넘어 이십 포인트 이상으로 향해 갈, 어, 준비가 되어 있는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상당히 위협적인 모습이고요. 어, 급 변동성 지수의 급등, 즉 이십 포인트에서 이십오 포인트를 향해 가는 요 사이가 한번 나올 수 있을 텐데, 만약에 그게 진짜로 출현하게 되면 시장은 꼼짝없이 급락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보다도 더 하단을 열어둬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몇 달간 지금 강조드린, 어, 모습입니다. 어, 특히나 가장 제가, 어, 하방의 위험성을 경고했던 시기가 일단 요 팔월 달, 어, 이때 한번, 어, 제대로 한번 하락을 한번 얘기를 했었다가 태세 전환이 나왔다 말씀드렸죠. 이때도 삼백이십에 대한 경고를 했습니다만 그때는 바로, 어, 가지 못하고 한번 올라갔다가 그 뒤에 나중에 삼백이십이 정도, 삼백이십이를 말씀드렸다가 삼백이십, 이십 정도까지 때 떨어졌던 거죠. 그래서 제가 하방을 본격적으로 강조했던 것이 이날이었습니다. 팔월 일일 급등을, 어, 돌파 때, 돌파하면서 급등을 만들었는데 준비가 전혀 되지 않은 채로 만들어졌다. 그래서, 어, 상당히 페이크성이 강하다고 느꼈고, 그때, 어, 상승으로 절대 따라가지 마시고 한 번 더 지켜봐야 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그 다음에, 어, 이걸 다 덮어내는 음봉이 나오면서 동시에 외국인들의, 어, 하방 베팅이 강해지자 저는 이때부터 계속 하락만을 말씀을 드리고 있었습니다. 어, 저, 한, 한 이, 삼 개월 정도 됐네요. 삼 개월 가까이 지금 시간이 흘러가고 있고, 그 외국인들이, 어, 여기서 제대로 어, 사조 원대나 매도를, 어, 쥐어잡은 외국인들이, 어, 여기서 제대로 익절을 하지 못하고 오는 구간에서도 아, 이거 뭔가 이상하다, 외국인들이 왜 여기서 익절을 안 했지? 라는 생각으로 계속 말씀을 드렸고요. 그 이후에도 여기까지 한번 더 밀려서 또 반등을 하는 구간을 만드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이거를 상승을 상승이라 부르지 못하고 참 안타깝게도 하방을 준비하는 것이 합리적이다라는, 어, 모습으로 내용으로 계속 관점을 설명드린 바 있었습니다. 일단 오늘 그렇게, 어, 또 다시 한번 꺾이면서, 어, 뭐 풀 음봉이 나왔는데, 뭐 가까스로 지금 추세대를 좀 지키고 있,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내일 어 뭐 오늘 밤사이에 파월 의장 연설도 있고 어 뭐 미국 증시가 나스닥이 어 급반등을 해준다면야 뭐 여기서 다시 어 올라가서 좀 시간을 끌 수도 있겠지만, 사실 우리는 시간을 끄는 것이 더 좋은 것은 아닙니다. 어차피 외국인들은 하방에 어마어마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차라리 시간을 끌지 않고 시간을 지체하지 않고 빨리 후다닥 갔다가 오는 것이 훨씬 더 나아요. 나중을 위해서는. 계속 질질 끌면 이도저도 못하고 더 시간만 더 애타게 가는 겁니다. 어 그래서 현물하시는 분들은 현금을 바짝 많이 만들어 두고 우리는 하이에나처럼 기다린다, 이런 전략을 쓴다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모든 것들을 웬만하면 다 현금화를 많이 해두시고 현금을 최대한 내가 가능한 만큼 어, 가능하시면 다도 괜찮다 말씀드렸어요. 전액도. 그래서 최대한 현금 확보를 많이 하셔서 밑에 어, 추락할 때 잘 잡으시면요, 어, 훨씬 더 나은 선택이 되실 겁니다. 어, 그동안 지금 현재의 평가금을 지키고 어, 그 밑에서 다시 들어가면 어, 수월한 어, 형태로 하반기나 내년 상반기를 맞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기다리자라는 말씀을 드렸고, 파생하시는 분들은 이제 파생반에 오늘도 두 분 새로 들어오셨는데 파생반에서는 제가 어 지금 세팅한 값대로 잘 어 움직여주고 있죠. 그래서 파생반 분들의 오늘 수익 인증도 상당히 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 먼저 요걸 좀 보여드리고 어 갈 텐데, 오늘은 또 제가 장중에 라이브 방송 때 노래를 또 세 곡이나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또 어 오백만 원대 익절을 하신 분들께서 어 또 노래 쿠폰을 좀 넣어주셨죠. 이렇게 오백삼십만 원, 오백만 원 수익 인증, 여기도 오백십사만 원에서 지금 오백만 원대 수익이 어 많이 보이고, 우리 파생반 분들 어 아주 뿌듯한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보시면 어 삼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오늘 좀 큼직큼직하죠? 백오만 원. 예, 대체적으로 좀 큼직큼직한 편입니다. 어, 그 사유는 어, 그 사유는 어, 제가 어, 지금 뚜렷하게 신호를 드렸던 오늘, 예, 하락, 예, 오늘 하락대로 잘 진행이 됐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어, 얼마 전 이틀 전에 뭐 양매수 포지션을 또 잡아드렸던 것도 어제 어, 콜옵션의 고가 부근에서 잘 정리 어, 하시라 말씀을 드려서 이제 콜옵션 부분도 수익으로 정리하시고, 바로 또 풋옵션까지도 또는 선물 매도나, 그렇죠? 뭐 이엘더블유 하시는 분들은 하락 베팅한 것들, 어, 풋 베팅한 것들, 어, 좀 수익이 크게 날 수 있었던 날 같습니다. 어, 일단 지금과 같이 시장이 위기일 때는 이렇게 파생반 분들이 어, 할 게 많을 수밖에 없고요. 음, 또 이제 시장이 물갈이가 되고 밑에서 제법 또, 어, 외국인들의 스위칭이 나오면서, 어, 청산이 나오면서 올라간다면, 예, 주식반에 또 집중을 하게 되는 시기가 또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늘 그래왔듯이. 그래서 오늘은 뭐 이런 모습을 또 보였고요. 자, 그래서 어 지금 이 시장이 지금 또 어떤 상황에 또 직면해 있냐, 또 보강을 해야죠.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내용에 더해가지고 오늘 또 새롭게 또 이야기해드릴 내용을 지금부터 어, 하나씩 풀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오늘 금리 동결 발표 이후에 살짝 반등하기도 했죠. 예, 그게 바로 열 시 좀 전에 우리 선물 분봉을 좀 보시면 어, 열 시 좀 전에 이렇게 좀 반등하는 구간이 있었지만 어, 계속 숏 포지션으로 가시라 파생반에 계속 강조를 드렸고요. 어, one-way 하락의 가능성이 보인다. 예, one-way 하락 가능성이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왔다 라고 말씀을 또 드리면서 어, 이제 롱을 전혀 생각하지 않도록 제가 또 오늘은 제시를 잘 해드렸습니다. 어, 현 시점에서 금리 동결은 구십 퍼센트 이상 예상되었던 부분이기도 하죠. 그래서 딱히 호재로서 작용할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금리 동결이 지금은 호재도 아니죠. 그래서 오히려 악재로 해석하기도 편합니다. 가계대출이 그만큼 위험하다라는 거고, 어, 그 사람들을, 그분들을, 어, 챙기지 않을 수가 없는 지금, 어, 환경에 처했다라는 거. 그래서 참 어떻게 보면은 위태위태합니다. 예, 동결이라는 것 자체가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시장 해지성 종목들 말고는 참 없었던 날이죠. 오늘 이천이백 개에서 이천삼백 개의 하락 종목이 지배했죠. 어, 거의 대부분이 다 파란불로, 어, 끝났고, 어, 시작부터 끝나, 그렇게 진행됐고, 어, 방산, 에너지도 뭐 막판에 조금 이제 흔들리는 종목도 많이 생기고, 뭐 그나마 이제 드론 쪽에서 뭐 택배, 어, 개시했다라는 거, 미국에서 뭐 그런 소식들 때문에 드론주들이, 어, 좀 갔지만 이것도 해지성으로 좀 움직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해운주들 조금, 어, 어제부터 움직이던 거 있고, 또 막판에, 막판에 사우디와, 어, 카타르인가요? 어, 카타르의 경제 사절단과 함께, 어, 또, 어, 간다고 하죠. 윤석열 대통령과. 예, 그것 때문에 막판에 한미글로벌, 그 다음에 희림, 그쵸? 그 다음에 대모, 어, 뭐 이런 종목들이, 어, 또 움직였던 거, 뭐 이런 것들도 거의 어떻게 보면은 지금 시장 해지 섹터로, 어, 부각받은 것 같습니다. 시장 해지 섹터가 무슨 뭐 방산 섹터, 에너지 섹터만 볼 게 아니라, 어, 그 하락장에서도 테마가 일어나는 것 자체가 뭐 시장 해지 섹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 좀 길게 볼 수가 없는 환경이기도 하죠. 어, 진짜 찐 하락장에서는 웬만한 해지 섹터의 종목들도 많이 내려간다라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양지사가 뭐 품절주로서 부각이 될 때, 어, 시장이 웬만큼 하락하면 또 올라오기도 합니다. 오늘도 그랬죠. 그런데 진짜 하락 시기에는 그런 것들도 떨어진다라는 거. 그래서 꼬이지 않게 조심하셔야 되고요. 어, 그런 부분들을 캐치해내고 그 안에서 매매할 자신이 없는 경우라면은 건드리지 않는 것이 좋아요. 특히나 파생하시는 분들은 전혀 신경 쓰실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죠. 훨씬 더 우리는 가성비 좋은 매매를 할 수 있는, 그쵸, 방법이 있고 그걸 또 알고 있습니다. 선물옵션 하시는 분들은 어 지금은 현물은 기다리자. 현물 하시는 분들도 웬만하면 지금까지 헤지 섹터를 이용해서 단타를 하지 않았다면 괜히, 괜히 막차 타지 마시고 어 지금은 일단 어 현금 확보한 거 기다리면서 차분히 어 완전히 물갈이 된 시장을 바라보자. 하이에나처럼 기다려보자. 이게 가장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오늘 위클리 옵션 만기일 어떻게 끝났습니다. 예, 전일 나스닥이 일 점 육이 퍼센트 하락해서 일 퍼센트대 갭하락 출발이 되었고요. 역시나 어제 마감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역시나 갭하락 이후에 위클리 옵션 만기를 맞아서 개인들은 아침부터 이제 뚝 떨어진 콜옵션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뭐 장중에 사만 팔천 계약까지 콜옵션을 사-, 위클리 콜옵션을 좀 사드렸어요. 여기 보시면 개인들 이 여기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 만 계약으로 시작해가지고 사만 팔천 계약까지 쭉쭉 끌어올리는 모습. 그러니까 죽어라 콜옵션만 산 겁니다. 예, 삼백이십칠 점 오는 장악했고요. 삼백이십오 콜옵션에 어, 굉장히 많이 장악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어, 삼백이십칠 점 오는 이미 죽었고 삼백이십오는 지금 basis가 오늘 종가로 조금 다소 낮게 끝났어요. 아마 일, 장중에는 한 일 점 오 정도까지는 올라왔는데 뭐 종가 기준으로는 영 점 구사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냥 장중 기준으로 한 일 점 오 정도로 본다면 삼백이십오니까 한 선물 삼백이십육 점 오, 오늘 시가 부근이거든요. 오늘 시가 부근 정도까지 어, 이, 이걸 넘어간다라고 보는 게 이제 개인들의 입장이었죠. 어, 오늘 떨어지고 있지만 막판에 한번, 어, 갑자기 급반등해서 나의 삼백이십오 콜옵션을 살려주겠거니 하는 그런, 어, 기대 심리에 오늘 개인들은 계속 물타기, 물타기만 했던 것 같습니다. 뭐 마지막에는 포기하고 청산을 했지만요. 어쨌든 개인들이, 개인들이 이 자리 상단 베팅을 해주고 있으니까 외국인 기관 입장에서는 굳이 저기까지 힘을 쓰면서 올려줄 필요는 전혀 없겠죠. 아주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연중에 아주 정말 특별하게 어떤 이슈가 생겼을 때 며칠 정도는 그러기도 합니다. 가끔 가다가 개인들의 베팅이 살아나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근데 확률적으로 아주 희박하기 때문에 거기에 기댈 것은 위험하다고 봅니다. 거기에 기대면. 그래서 장중에, 어, 개인들이 계속 콜옵션을 사들이고 오늘은 한 번도 그 위-, 어, 흐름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one-way 하락이 합리적이었죠. 한 번도 바꾸지 않았는데, 어, 개인들이, 어, 위클리 콜만 계속 물타기 하고 있는데 아이고 올라오겠지, 많이 떨어져서 올라오겠지라고 하는 생각이 정말 합리적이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파생하는 사람들, 어, 파생을 하지 않더라도 파생을 분석할 줄 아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모르는 사람과는 분명히 구분된 선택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어, 올라오는 게 벅찬 가능성이 아주 낮은 날이었고요. one-way 하락이, 어, 펼쳐졌습니다. 그래서 위클리 옵션 만기 싸움 동시호가 종가에는 삼백이십이 점 팔칠로 이제 동시호가 들어가서 삼백이십이 점 칠팔로 끝났는데 삼이이 점 오 콜과 풋의 싸움이었어요. 마지막에 은근히 개인들이 또 삼이이 점 오 풋까지도 마지막에 또 베팅을 해주면서 이쪽을 또 죽이더라고요. 그래서 영 점 일로 종가를 완전히 또 뭉, 완전히 망가뜨린 다음에 동시호가로 들어갔는데도 이제 결제가 완전히 안 되는 꽝이 돼버렸고 영이 돼버렸고요. 삼백이십오 콜옵션도 종가 대비 반토막 이상, 어, 망가뜨리는 그런 종가를 만들어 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삼이이 점 오 콜풋 싸움 둘 다 꽝이었죠, 결국에는. 그래서, 어, 외국인과 금융투자는 이제 개인들이 크게 먹여주지만 않으면 될 일이었다라는 거, 오늘 아까 전에 방금 말씀드렸던 개인들의 베팅 포지션에, 어, 반대로, 어, 베팅을 해나갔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어, 위클리 옵션은 그 정도만 하고 어제 포지션을 뒤집으면서 오늘은 선물과 현물 거래에 집중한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외국인들은 특히나, 어, 외국인들은 이제 현, 아, 선물 매도 거래에 집중을 했었던 거죠. 자, 외국인은 선물을 약 팔십억 이상 익절했습니다. 오늘 칠천억을 오늘 외국인들이 선물을 칠천백억을 매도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팔십억 이상 익절했어요. 이 안에 약간의 매수 포지션이 포함됐다라는 거죠. 기존의 매도 포지션을 떨어졌을 때 일부 익절하는 챙기는 거래도 꽤나 일어났다라는 거고, 그 이상으로 신규 매도 포지션이 생겼다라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오늘은 어, 외국인들이 선물을 팔십억 이상 익절하면서 아, 기존 매도 포지션을 쥔 쪽이 어, 최근에 반등할 때 손절도 하고 그랬는데 어, 굉장히 지금 어, 리스크가 크다고 판단을 하는구나. 그래서 리스크를 좀 축소시키는 과정을 진행하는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 있었고요. 새로운 매도가 또 폭발적으로 일어나면서 손익분기 자체를 다시 낮춰버린 겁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은 그러면서도 오늘 삼성전자를 삼 일 연속 사들이면서 오늘 시장 대비 삼성전자가 굉장히 탄탄했습니다. 일 점 사까지밖에 빠지지 않았어요. 물론 삼성전자가 일 점 사 퍼센트 빠진 거 또 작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삼성전자가 주가의 흐름을 보니까 오늘 하루 종일 떨어지는 지수와 다르게 좀 어느 정도 떨어져서 붙들고 있는, 어, 위치가 있었다. 삼성전자를 묶어두고 다른 종목들을 대거 하락시켰습니다. 어, 뭐 사-, 시가총액 삼 조에서 뭐 삼십 조 정도에 드는 그런 종목들 있죠. 뭐 두산밥캣 오늘 십일 점 칠 퍼센트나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뭐 에이치디 현대 인프라코어가 뭐 육 점 사오 떨어졌고, 뭐 한전기술 칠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뭐 포스코 홀딩스가 사 점 육 떨어졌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삼 점 오이 떨어졌고, 삼성 엔지니어링이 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뭐 이런 종목들을 대거, 어, 떨어뜨리면서 삼성전자 이외의 대형주들로, 어, 주로 하락을 만들었던 그런 하루였고요. 어, 삼성전자가 외국인들이 이제 삼 일째 매수하면서 최대한 가격을 붙들고 있는데, 그러면서 동시에 외국인들은 삼성전자 선물을 매도하고 있습니다. 즉 현물 매수가 끝나면 다시 또 떨어뜨릴 채비도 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삼성전자를 매수해서 어 시장 그럼 지킬 거네 라고 판단했다가 큰 코 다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중심의 방어세가 만들어지긴 했지만 삼성전자를 오히려 붙들고 다른 것부터 떨어뜨렸기 때문에 다음번에는 삼성전자를 주축으로 떨어뜨리면 시장이 더욱더 폭발적으로 내려갈 가능성도 생기는 겁니다. 삼성전자가 기존에 지켰던 추세로 보면은 육만 팔천오백 원? 육만 팔천오백 원 정도가 뚫리면 어, 상당히 위험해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기존의 기관들의 물량 폭탄도 어, 상당히 남아 있고요. 어, 프로그램도 어, 마찬가지 어, 일부 매수가 나왔지만 어, 매도로 진행을 하던 어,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오랜 기간 동안 또 위험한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육만 팔천오백 원 정도를 기점으로 저는 어, 이게 뚫리냐 마냐로 보고 있고요. 자, 시장은 그래서 상당히 위협적인 상태입니다. 미국 국채금리는 서브프라임 이후 지금 최대치입니다. 이천칠 년 이후 최대치라고 하죠. 어, 실제로 한번 차트 한번 돌려보세요. 지금 오 점 영에 거의 근접하고 있는, 어, 시점입니다. 십 년물이, 어, 미국채 십 년물 오 점 영에 다다랐습니다. 거의 상당히 위협적인 수준이고요. 오늘 금리 동결을, 어, 진행하면서 또 외환시장이 좀 바쁘게 흘러갔죠. 예, 외환시장의 방어가 또 있었지만 환율도 추가적으로 상승하면서 이제 천삼백오십팔 원까지 올랐죠. 그래서 뭐 이런, 이런 상황들은 뭐 역시나 좋지 않은 상황이고, 외국인들, 외국인은 상승할 때, 어, 리스크를 축소하기 위해서 손절도 단행했지만 최근에, 어, 상승할 때 그랬죠. 근데 결국에는 매도 포지션을 굳게 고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개인들을 이제 서서히 롱 포지션으로 옮기고 있는 나스닥이, 나스닥 한번 차트 보면서 개인들이 지금까지 계속 숏 포지션을 고집을 하고 있어서 나스닥이 굉장히 튼튼했죠. 뭐 많이 떨어지지도 않고. 근데 점점 옮겨가고 있습니다. 점점 옮겨가고 있어요. 어, 개인들이, 어, 뭐 특정 증권사 두 개를 한번 말씀드리면, 유진투자 선물에 참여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해외 선물 분야에서 현재, 어, 지금 미결제 약정 기준으로 어, 숏 포지션에서 개인들이 롱으로 뒤집어진 상황입니다. 즉 개인들이 이제 상방 베팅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거고요. 보다 적극적인, 어, 투자자들이 많이 모여 있어요. 보다, 어, 기존 포지션을 고수하려는 성향이 있는 이베스트 투자증권의 경우, 자 잠깐만 요거를, 요거를 제가 이걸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자, 요거, 요거죠. 자, 잠시만요. 제가 아까 전에 올려드렸던 거 그냥 뭐 보여드리는 것보다 제가 톡방에다가 오늘 아침에 올려드렸던 내용인데 그거를 같이 좀 보여드리면서 하는 게 좀 이해가, 어, 쉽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보고, 자, 요겁니다. 자, 자, 여기 제가 톡방에 있는 것을 캡처해가지고, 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건데요. 잠시 이렇게 이렇게 자, 기다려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요겁니다. 자, 나스닥 베팅 상태를 한번 점검해보죠. 보다 유연한 투자자들이 많은 유진투자 선물에서는 지금 개인들이 롱 포지션으로 한 칠십팔 퍼센트 정도 넘어가 있죠. 그죠? 그래서 개인들이 롱으로 뒤집혔다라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보다 포지션을 고집하는 투자자들이 많은 이베스트 투자증권에 있는 해외 선물 기준으로는 아직까지도 개인들이 숏 포지션을 조금 더 많이, 어, 고집하고 있다 라는 거고요. 어, 지금 요게 이제 오전 열한 시 이십삼 분에 제가 파생반에 올려드렸던 글인데 현재 저녁 시간에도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제가 지금 확인해 보니까 큰 차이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어, 아직 개인의 숏이 우위긴 하지만 곧 뒤집힐 수 있음을 지금 보여주는 것도 있죠. 그래서, 어, 뒤집힌다면, 어, 지금 겨우겨우 지키고 있는 이 칠백이십 라인, 제가 미국 증시는 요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빨간 선. 우리는 파란 선과 노란 선이 중요해요. 미국은 빨간 선이 더 중요합니다. 요게, 요게 결국 지켜지지 못하고 뚫린다면, 어, 저점 뚫린 코스닥처럼, 오늘 저점 뚫렸죠. 코스닥이 안타깝게도 코스피도 기존 시월 초에 방어했던 자리를 지켜내지 못하게 될 수 있겠죠. 이제 그렇게 되면은 그렇게 되면은 어, 상당히, 어, 우리는 많이 밑으로 좀 열어둬야 될 겁니다. 나스닥이 뭐 그럴 수 있는 조건도 또 되기도 하고, 슬슬, 아, 이제 당장 내일이면은 이제 나스닥도, 어, 해-, 미국도 옵션 만기일입니다. 그래서, 어, 포지션을 정산하기 위해서 한번 급락시켜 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그렇게, 어, 뚫려 버린다면, 어, 그리고 우리 그동안에 선물 지켰던 자리 여기 있죠. 시월 사일, 오일, 어, 육일에 지켰던 자리, 우리 추석 연휴 끝나고, 어, 한번 급락했다가 여기 삼백이십 지켰잖아요. 요 자리를 이제 뚫어낸다면, 외국인들이 신규 베팅을 오늘 여기다가 했어요. 이거 좀 이상합니다. 외국인들이 저 밑에다가 신규 베팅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 저녁에 파생반에 글 올려드렸던 거 다시 한번 좀 같이 볼까 하는데, 자, 위에 거는 조금 놔두고 요, 요 내용도 한번 볼게요. 제가 파생반의 내용이 워낙 많아가지고, 자, 오늘 제가 저녁 시간, 어, 저녁 시간 아니고 한 네 시 오십 분쯤 올려드렸네요. 오늘 외국인들의 삼백이 점 오 풋옵션 신규 베팅 미결제가 급증한 것이 좀 눈에 띄죠. 그 다음에 반대로 콜옵션 쪽에서는 삼백사십 콜옵션의 개인 미결제가 좀 늘었습니다. 그래서 개인들은 폭등을 원하고 외국인들은 폭락을 준비하고 있다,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어, 어, 외국인들이 왜 이렇게 낮게 좀 세팅을 하냐. 어, 삼백이 점 오면은 뭐 사실상 지금 흐름을 보면은 어디까지 보이냐면요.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지금 외국인들 세팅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그게 결제까지 바라보고 세팅하는 건 아니겠죠. 어, 여기 내려오는 동안에 이제 시세 분출이 되면은 청산을 하겠죠. 그래서 어쨌든 여기까지 이게 시세 분출을 하려면은 최소한 여기 공간은 열어줘야 되거든요. 즉 여기 뚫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지, 지지라인 지지했던 거. 그래서 외국인들이 신규 베팅해둔 삼백이 점 오 풋옵션의 가치가 살아나는 방향으로 급락이 나올 가능성을 이제 배제할 수 없겠다. 그래서 만약 한 단계 더 추락한다면 파동상 삼백십 언더까지도 열어둬야 되는 상태라고 지금 보여집니다. 하나, 둘, 세 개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혹시나 이게 나오게 되면은 여기서 진짜 정말 중요하게 뭘 바라봐야 되냐, 외국인들이 이번에는 매도 포지션의 수익 청산을 해내는지 봐야 돼요. 한 번, 두 번 안 했습니다. 한 번 안 했고 두 번 안 했어요. 세 번째 과연 해주는지 제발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해야 우리는 편하게 시장을 우상향으로 골디락스나 어, 급반등된 시장으로 바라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현물 쪽도 돈도 써야죠. 그래서 이번에 반대매매가 상당히 역사적으로 많이 나오는 시기입니다. 그쵸? 일평균 반대매매가 어, 데이터를 기록하고 나서 최대치를 지금 기록하고 있는 시기죠. 그래서 반대매매 싸그리 이번에 다 날릴 겁니다. 신용, 신용 아슬아슬한 계좌 이번에 싹 다 엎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신용으로 난 가까스로 버티고 있다. 빨리 날리시는 게 좋습니다. 그거 손 쓸 수 없게 완전히 다 날릴 것 같아요. 시장이 아주 위협적이니까 어, 스스로 방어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가까스로 뭐 더 돈을 보충해가지고 막 태우는 일은 없으셔야 됩니다. 특히나 더 어, 오히려 정리를 해서 나중을 또 바라봐야지 그거 다 날라가요. 어, 신용 한번 급락해서 날라가면 마지막에 하락이 굉장히 셉니다. 보통 하락장에서 특히나. 그죠? 하락장이 이렇게 쭉쭉쭉 오잖아요. 마지막에 떨구는 그때가 개별 종목들은 막 이십 퍼센트씩 떨어질 수 있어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막, 막 떨어집니다. 그때 못 버텨요. 신용이 많이 있는 경우에 못 버팁니다. 지금이야 조금 조금씩 떨어져가지고 어떻게 버틸 수 있을 것 같죠? 마지막 한 방을 못 버팁니다. 우리 코로나 때 기억하시잖아요. 코로나 이천이십 년 삼월 어 그때 격 천천히 내려올 때 웬만하면 버틸 수 있습니다. 그쵸? 근데 코스피 한번 볼게요. 어, 버틸 수 있는 사람, 그 중간중간에 버텨요. 근데 마지막 버티기 어렵습니다. 이거 이거 나오면 못 버텨요. 자, 이거 마지막에 이 쏟아지는 것 때문에 망, 마, 망가지는 거예요. 그쵸? 요거 이거 나오기 전에 혹시나 모르게 이것까지는 안 나오겠죠. 이렇게까지는 안 나오겠지만 어, 야금야금 떨어질 때 어, 혹시 마지막에 하나가 더 있지 않을까를 꼭 어, 생각하면서 봐야 될 정도의 지금 수급 상황, 상황입니다. 저도 이게 실제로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외국인들이 마음을 고쳐먹고 빨리 매수 포지션으로 스위칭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렇게 안 나온 이상 우리는 외국인들이 왜 그렇게 어, 세팅을 해놨느냐를 어, 일단 받아들이면서 대처해야겠죠. 예. 자, 그렇게 보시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삼백십 정도의 이 파동상으로 다다른다면 현재 포지션을 유지한다는 조건으로 주식 플러스 선물 플러스 옵션 통합으로 보니까 외국인들 보니까 삼천사백억의 수익이 발생하게 됩니다. 세팅이 그렇게 돼 있어요. 연기금은 한 이천사백억 정도 수익이 발생하게 됩니다. 삼백십 언더로 내려갔을 때 금융투자는 천오백억 손실이 발생하게 됩니다. 개인은 무려 칠천오백억의 손실을 보도록 세팅이 되어 있어요. 대부분이 현물에서, 현물에서 망가지는 코스로 지금 짜여 있습니다.
이거 잡아먹으려고 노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공매도 세팅 많이 돼 있고 주식 선물 매도 세팅 많이 돼 있습니다. 그렇죠? 요거 굉장히 부담스러운 세팅 값이 지금 개인들 칠천오백억의 손실을 삼백십 정도에 내려가면 어, 손실을 보게 된다. 이 돈 다 어디 누가 이거 다 누가 챙겨가겠습니까? 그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아, 그렇게 되면은 그 시장을 다가와서 그 시장이 막 어, 나왔어. 실제로 어, 그런 게 시-, 우리가 시나리오상으로 갖고 있던 게 실제로 벌어졌어요. 그러면 뭐를 따져봐야 됩니까? 반드시 개인들의 풋옵션이 변화가 생기는지 보세요. 풋옵션이 지금 풋매도가 상당히 많은데 그게 두 손 두 발 항복하는지 꼭 보셔야 됩니다. 물갈이가 되는지 보시라고요. 풋옵션 매도 분야, 매도에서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손실을 감수하고 그냥 두 손 두 발 다 들고 항복하는지 보셔야 됩니다. 그게 최근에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말일쯤에 나왔습니다. 개인들의 풋옵션 매도가 모두 풋 매수로 청산되고 항복했던 이 시절, 이때 개인들의 풋 매도가 마이너스 오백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천 퍼센트 막 바글바글했습니다. 도저히 못 버티는 거예요. 옵션 매도는 손, 손실 무한을 각, 무한, 이론상 무한을, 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풋 매도했던 거 여기서 다 풋 매수로 손절 처리해버립니다. 그래서 대량으로 매수가 잡혀요. 그런 모습이 나와줘야지만 돌릴 수 있는 환경이 되어버렸고요. 지금 개인들의 풋옵션 매도 많은데 아직까지는 다들 버틸만 한 수준입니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게 어, 손실이 커지게 되는 시점이 한 요 정도 되는데, 어, 그때, 그때 개인들이 두 손 두 발 다 항복하는지 반드시 체크를 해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유튜브 가셔가지고 박중사 십육 년이라고 검색하시고 나오는 영상을 꼭, 꼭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유튜브 가셔서 검색 박, 어, 박중사 십육 년이라고 검색하면 하나의 영상이 나올 거예요. 이천칠 년 이후 십육 년간 개인의 풋옵션 대량 매수 구간, 이때 증시는 어떻게 움직였는가 라는 영상입니다. 요거 꼭 한번 공부해 보시고요. 어, 제목은 개인 풋옵션 대량 매수 이후 증시는 십육 년간의 데이터를 분석한 영상이에요. 예, 요거 꼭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기준으로 전달해 드릴 내용의 일부, 대부분 좀, 어, 오늘은 좀 많이 전달해 드린 것 같아요. 나머지는 우리 파생반 분들과 주식반 분들께, 어, 이제 정회원방에서, 어, 전달해 드리고요. 그 내용의, 어, 이십 퍼센트 정도는 구독자 정보 공유방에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정보 공유방에 입장하셔서, 어, 어, 안내 받으시고, 어, 안내 받으시고 공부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른쪽 위에 화면에 유튜브 댓글에 있는 오픈톡 주소, 그 다음에, 어, 유튜브 대문에 있는 오픈톡 주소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자, 하여튼 그렇게 마치고요. 음, 아까 전에 하나 여기 보여드릴 만한 게 어, 요거 하나 있는데 어, 요거 비밀이긴 한데, 자, 요거예요. 지금 우리가 파생반에서 사실 지수 쪽으로 외국인들이 고전하다 보니까 어, 다른 쪽으로 좀 했어요. 그래서 그 지수가 아니라 다른 것도 파생반 많으니까, 그래서 어, 여기 가려진 거 홀딩하고 있는 종목 올려주세요. 제가 조사하죠. 그래서 청산에 대한 관점 제시하기 위해서 미리 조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했는데 올 수익 중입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파생은 어, 언제든지 할 게 있다라는 거 장점이 있으니까 어, 파생하시는 분들은 꼭 같이 오셔서 공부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칠게요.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유튜브 댓글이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 모두 부탁드립니다. 어, 내일 아침 여덟 시 이십 분에 유튜브 라이브 여덟 시 이십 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